제임스 웹 망원경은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단순한 궤도 우연으로 여겨졌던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삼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지구를 향해 궤적을 정렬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 정렬은 무작위적인 것이 아닙니다. 메릴랜드 대학의 독립팀이 발표한 새로운 분석은 웹 자체의 공개 데이터와 교차 참조되어 성간 물체가 일련의 미세 조정 방향의 벡터적 변화, 즉 작지만 통계적으로 발생 가능성이 낮은 변화는 이 현상이 처음 접근했을 때부터 관측해온 천문학자들에게 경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궤도 변화나 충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경고는 훨씬 더 미묘하고 우려스러운 세부 사항에서 비롯됩니다. 삼 아이 아틀레이스가 가리키는 방향은 우연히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알아두셔야 할 점은 이 발견이 나사의 공식 발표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의 고해상도 분광법, 허블 우주 망원경의 측정값, 그리고 유럽과 호주의 전파 망원경이 포착한 전파 기록, 이 세 가지 데이터를 비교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연구원들은 플로스타람 이러한 순차적 데이터는 예상치 못한 경향을 보여주었습니다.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의 비대칭 제트, 즉 대부분의 성간 천체에서 무질서하게 배열된 얇은 물질 흐름이 점점 더 안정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안정성은 매우 정밀하여 최근 몇 주 동안 주로 천구의 좁은 영역을 가리키고 있었는데 이 영역은 궤도면에 투영했을 때 앞으로 몇 달 동안 지구가 위치할 영역과 일치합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과학계는 분열되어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러한 정렬 현상이 태양 복사와 행성 간 자기장의 영향을 받는 자연적인 물질 방출 과정의 결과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다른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이 매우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핵심 질문은 간단합니다. 성간 물체는 일반적으로 일관된 방향을 오랫동안 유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회전하고 진동하고 태양풍에 의해 방해를 받고 열 변화에 반응합니다. 그러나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는 그 반대로 마치 우주에서 고정된 축을 찾는 듯 점점 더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데이터 웹을 하다 그들은 이를 불안할 정도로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자전에 따라 변동해야 할 열 신호는 반복적인 패턴을 보였는데 이는 급격한 감속 후 안정화를 의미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혜성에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알려진 자연물에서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에게 이는 단순히 우리가 아직 관련된 물질의 종류, 내부 구조 또는 물리적 역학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다른 연구자들에게는 이는 일종의 자체 안정화 특이하다. 반드시 인위적인 것은 아니지만 오늘날 우리가 아는 바에 따르면 설명하기 어렵다. 이러한 논쟁 속에서 두 번째 세부 사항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벡터 정렬이 강화되는 순간에 무선 주파수 방출이 증가했습니다. 이것들은 인위적인 신호도 구조화된 메시지도 아닙니다. 소음, 피크, 진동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피크의 시점은 물체의 방향이 미세하게 조절되는 순간과 일치합니다. 이러한 일치는 일부 연구 그룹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의도성을 시사하기 때문이 아니라 방향 변화 중에 발생하는 어떤 종류의 알려지지 않은 물리적 과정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일반 대중은 이런 사실을 전혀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요 우주기관들은 논평을 피하고 결정적이지 않은 이상 현상이나 아직 분석 중인 행동과 같은 모호한 용어를 선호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누구도 확실한 결론을 내릴 만큼 충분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비정상적인 안정화, 지속적인 정렬, 그리고 우연한 방출이라는 데이터의 조합은 무시할 수 없을 만큼 견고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개별적으로 관찰하면 각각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함께 주의를 요구하는 시나리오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언론 보도가 공식 성명 반복에 그치는 반면 이면에서는 훨씬 더 심각한 논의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질문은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가 물리적 위험을 나타내는지 여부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러한 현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왜 이 천체가 태양에서 멀어짐에 따라 안정성을 얻는 대신 자연스럽게 안정성을 잃어야 할 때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는지입니다. 결국 자연스럽게 다음과 같은 질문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쓰리 아이 아이티엘에스는 왜 그렇게 정밀한 조정을 보이는 걸까요? 이렇게 믿기 어려운 정렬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웹의 데이터는 그 구조나 기원에 대해 무엇을 밝혀내고 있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이러한 해답은 우리 조사의 다음 단계, 즉 지금까지 매우 제한적인 기술 분야에서만 논의되어 왔던 이상 현상들을 파헤칠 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조사는 더욱 심화되고 이 사건 전체에서 가장 불안한 측면이 드러납니다. 이전에 우리는 가장 즉각적인 데이터 포인트인 쓰리 아이 에이틀레이스의 비정상적인 정렬을 보았습니다. 이제 연구자들이 정말 걱정하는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서로 다른 관측소에서 얻은 결과를 교차 참조했을 때 나타난 이상 현상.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모호한 해석이 아니라 기술 보고서에 발표되고 최근 컨퍼런스에서 신중하게 논의된 구체적인 측정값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 확실한 데이터는 다음에서 나옵니다. 아타카마 대형 밀리미터 어레이 알마, 칠레, 에이엘엠에이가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 제트의 구성을 분석했을 때 역설적인 진동이 발견되었습니다. 입자 방출 속도가 예상보다 더 예측 가능하게 변했습니다. 자연 천체, 특히 성간 방문자 천체에서 이러한 흐름은 대개 혼돈적입니다. 태양열은 내부 물질을 팽창시키고 가스를 방출하며 불규칙한 제트를 생성합니다. 그러나 쓰리 아이 애틀라스에서는 이러한 패턴이 거의 기계적 펄스처럼 반복되는데 이는 이미 다음에서 관찰된 현상입니다. 오우무아무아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그 설명에 대한 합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두 개의 성간 천체가 그토록 짧은 시간 안에 그토록 특이한 패턴을 보였다는 사실은 이천십칠 년 이후 잠잠했던 논쟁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천체 물리학자 데릴 셀리그먼이 이끄는 또 다른 연구팀은 웹과 에이엘엠에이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뮬레이션을 수행했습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제트에서 관찰된 안정성은 일종의 내부 비대칭성, 즉 분출을 균형 있게 분산시킬 수 있는 자연적인 공동이나 단단한 구조와 같은 것을 필요로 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특별한 것을 증명하는 것은 아니지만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가 통제 불능으로 떠도는 불규칙한 암석 조각일 뿐이라는 예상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모델이 정교해질수록 이 천체를 전통적인 범주에 맞추는 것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이러한 발견의 영향은 이미 예상치 못한 분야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행성방위조정 사무소 일반적으로 충격 위험을 평가하는 기관들은 비탄도적 행동을 보이는 물체에 대한 추적 기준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쓰리 아이 에이틀레이스가 위험을 초래하기 때문이 아니라 해당 가설은 이미 배제되었습니다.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물체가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수십 년 동안 사용해온 모니터링 프로토콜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조기 경보 시스템 전체는 성간 방문자가 라고 가정했습니다. 수용할 것이다, 평범한 혜성처럼 말이죠. 이제 그 전제가 실시간으로 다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일상과는 아무리 동떨어져 보일지라도 이러한 변화는 인류가 우주를 인식하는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쓰리 아이 아틀라스와 같은 천체가 우리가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것과는 쉽게 부합하지 않는 행동을 보일 때 우리는 태양계 너머의 환경에 대해 우리가 아직 얼마나 모르는지 깨닫게 됩니다. 많은 시청자들에게는 이러한 현상이 진정한 매혹을 불러일으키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진정한 불편함을 안겨줍니다. 이곳을 지나가는 방문객들조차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우주적 경계에서 또 무엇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무선 주파수 방출은 이러한 불편함을 증폭시킵니다. 파크스 천문대 호주에서는 최근 연구된 다른 천체에서는 반복되지 않는 피크들이 기록되었습니다. 이 피크들은 패턴을 형성하지도 인위적인 구조를 지니지도 않지만 제트 기류 방향의 변화와 동시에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러한 동시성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말하자면 조정하는 동안 물리적인 과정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확인할 수 없는 무언가. 이로 인해 전문가들은 태양 복사선, 천체의 내부 구성, 그리고 기하학적 구조 사이에 알려지지 않은 유형의 상호작용이 존재하는 것은 아닌지 의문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묻기 시작합니다. 이게 왜 내게 중요한 걸까? 그 답은 바로 우리가 겪고 있는 변화 속에 있습니다. 외계 행성의 발견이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재고하게 만들었듯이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와 같은 천체들은 별들 사이를 이동하는 물질의 본질을 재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록된 각각의 이상 현상은 모델을 수정하고 이론에 압력을 가하며 연구 방법을 재정의합니다. 결국 과학은 편안함 속에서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마찰 속에서 그리고 기대에 도전하는 데이터 속에서 발전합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이 주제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오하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을 후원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새로운 발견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러한 연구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매번 업데이트될 때마다 전체적인 그림이 달라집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난주에 세 개의 독립팀, Max Planck Institute와 직접 연결된 팀 포함 이 예상치 못한 행동을 지적하는 예비 분석을 발표했습니다. I 에이티엘에스는 호환되지 않는 방식으로 회전 속도를 늦췄을 수 있습니다. 모델과 함께리가 사십 년 동안 사용해 온 감속은 매끄럽지 않고 물질 손실과 일치하지 않으며 열 방출 공식에도 맞지 않습니다. 이 데이터는 천체 물리학 전체에 가장 큰 경종을 울렸습니다. 결국 회전이 원래대로 감소하지 않는다면 정확히 무엇이 방해가 되는가? 이 질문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즉, 데이터는 가장 불편한 가설을 가리키기 시작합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 관측소에서 확인된 데이터, 독립적인 분석, 그리고 이상 현상들을 검토한 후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를 같은 방식으로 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평범한 천체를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또 다른 성간 방문자를 다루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우주 자체에 대해 얼마나 많은 것을 무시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무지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는지를 불편할 정도로 명확하게 드러내는 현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전 속도를 늦추다 전통적인 모델과는 양립할 수 없는 방식으로 혼란스러워야 할 제트가 안정화되고 지속적인 벡터 정렬, 동시 방출 등이 발생합니다. 각각의 세부 사항은 그 자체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합계입니다. 과학이 여러 기존 가설과 동시에 모순되는 일련의 데이터에 직면할 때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무언가가 있음을 인정하거나 문제가 되는 것을 무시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시하는 것은 항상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과학의 역사를 보면 어떤 현상이 너무 불편해 보인다는 이유로 무시될 때마다 그 현상은 다시금 강력하게 되돌아왔습니다. 우리의 한계를 드러내고 발전을 지연시키며 여러 세대의 연구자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가 의도적으로 조정을 하거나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고 있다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완전히 다른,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왜 우리의 우주 모델은 이런 행동을 수용하지 못하는 걸까? 단순한 성간 물체 하나가 우리의 기대에 그토록 강력하게 도전할 수 있다면 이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모든 것에 대해 무엇을 시사하는가? 우리 물리학의 한계에 대해 무엇을 드러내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의 본질에 대해 무엇을 드러내는가? 이러한 질문은 핵심적으로 다음과 같은 핵심 사항을 드러내기 때문에 불안합니다. 우리는 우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무생물인지 알 수 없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전통 과학이 공개적으로 논의하기를 꺼리는 영역을 다루기 시작합니다. 의도적인 것처럼 보이는 패턴, 간단한 설명을 거부하는 구조, 물리적 사건과 역동적인 행동 사이의 동시성, 이 모든 것이 많은 사람이 피하고 싶어 하지만 쓰리 아이 아틀라스와 같은 현상의 지적인 정직함으로 접근할 때 불가피해지는 논의의 길을 열어줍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성간 물체를 탐구할 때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끝낸다. 하지만 철학적 질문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물질, 에너지, 시간, 공간에 대한 우리의 모든 질문은 결국 똑같은 오래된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우주는 단지 맹목적인 메커니즘일 뿐인가? 아니면 우주 전체에 어떤 형태의 의식이 분포되어 있는가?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이미 깨닫다 이것이 바로 이 연구의 진정한 한계입니다. 쓰리 애틀레이스의 행동은 누군가가 그 물체를 조종하고 있다는 결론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는 순전히 기계적인 우주라는 개념에 부합하지 않는 원리, 패턴 또는 조직 형태가 존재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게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긴장, 즉 우리가 우연이라고 부르는 것과 마치 방향성을 가진 것처럼 행동하는 것 사이의 긴장이 이 논의의 핵심입니다. 이제 가장 당혹스러운 데이터, 즉 우리가 지금까지 관찰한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데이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막스 플랑크 연구소에서 기록한 자전 감속은 알려진 자연물에서 예상되는 어떤 곡선도 따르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가 아직 모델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무언가가 물체와 상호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미묘하며 끊임없는 간섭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무도 묻고 싶어 하지 않지만 전체 맥락을 분석한 후에 스스로 제기되는 질문이 생깁니다. 아이에이티엘에이에스에 정확히 무엇이 작용하는가? 그리고 왜 이 현상은 하늘의 특정 구역을 향할 때만 나타나는가? 이것이 조사의 마지막 전선입니다. 만약 우주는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여러 겹의 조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설명하기에 편안한 것만 살펴보는 동안 우주에서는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이 글이 어떤 식으로든 공감을 불러일으켰거나 전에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을 던졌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모든 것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알고리즘이 질문해서가 아니라 여기서 시작하는 토론은 여러분과 같은 사람들, 즉 당연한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참여할 때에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수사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당신도 그 일원이 됩니다.